안녕하세요. 버럭아재 백승배입니다. 자, 오늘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오후 네 시 오십 분에 시월 십삼일 네 시 오십 분입니다. 현재 시각 앞두고서 오늘 지금 음, 어, 양갈래로 지금 갈라서 오늘 씨피아이, 씨피아이가 아, 잘 나올 걸 예상해서 오늘 급등을 할 거라고 예상하시는 아, 한쪽 어, 어, 의 말이 있고요. 아, 어저께 피피아이가 아, 좀 높게 나와갖고 어, 생산자 물가지수가 높게 나와서 오늘은 어, 씨피아이가 어, 좀 음, 음, 높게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어, 반대로 지금 떨어지겠다. 아, 오늘 에, 그렇게 양쪽으로 지금 갈라서 의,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 저도 지금 음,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어, 어, 지금 음, 어저께 에, 바이든 대통령이 내년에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느냐에서 어, 내년에 에, 에, 경제 성장률 괜찮다 이렇게 발표를 한 음, 내용을 봤을 때 오늘 씨피아이가 아, 어, 좋게 나온다면은, 어, 생, 어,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를 들어서, 어, 팔 점, 먼저 달에 팔 점 삼 퍼센트였는데 약 칠 퍼센트대로 떨어지는, 음, 뭐, 어, 어, 나오는 부분이 생긴다면은 오늘 급등에 나올 수, 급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어, 만약에 오늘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 높이 나와갖고 팔 점 삼을 상회할 거라고 지금 전문, 음, 전문가들이나, 아, 한쪽에서는 그런 쪽으로 지금 얘기를 해서 오늘, 어, 아, 많이 빠질 거다, 아, 이렇게 예상을 하는 분들도 있는데, 변수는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떤 변수? 어, 씨피아이가 만약에 높게 나오면, 나오는 상황에서, 어, 장이 조금, 음, 음, 새벽장으로 넘어가면서, 어, 새로운, 음, 뉴스거리가 나와서 한번 반등을 세게 나오지 않을까. 연준이나, 아, 정부에서, 어, 어, 긴축이나, 아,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을 좀 완화하겠다는 그런 뉴스가, 아, 물가지수가 안 잡혀서, 어, 어, 그런, 음, 변수의 얘기가 튀어나올 가능성도 지금 있거든요. 어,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갑자기 티비에 나와서 어저께, 어, 어, 연설을 했는데, 얘기를 나눴는데, 예, 그 얘기 부분에서, 어, 내년에는, 음, 상승을 할 수 있는, 음, 부분이 많이 있고, 예를 들어서, 어, 경기가 조금 후퇴돼도 약하게, 예, 상반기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음, 어, 씨엔엔 방송에서, 어, 인터뷰가 그렇게, 예, 나왔는데, 아, 그런 거를 봐서 변수는, 음, 어, 연준에서, 어, 새로운, 음, 음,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을 좀 느리게 천천히 하겠다는 얘기가, 아, 나오던지, 어, 정부 측에서 긴축을, 에, 씨피아이가, 아, 높게 나오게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긴축을 좀 완화하겠다, 아, 이런 얘기가 또, 어, 변수로 나오게 된다면 시장은 또, 어, 급변하게 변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아, 일단은, 음, 어저께 피피아이가, 아, 지금, 음, 어, 생산자 물가지수가 조금, 음, 생각보다 높게 나왔는데, 그로 인해서, 어, 그거를 봤을 때는 오늘 씨피아이가 아, 좋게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꽤 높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생각외로 또 소비자 판매, 에, 에, 소비자, 아, 아, 어, 부분이, 에, 또 예상외로, 어, 낮게 나와갖고, 어, 변수로, 어, 좀, 음, 생산자, 아, 소비자 가격들이 낮게 나와서, 어, 변수를 일으키면서 또 상승을 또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소비자 물가가, 어, 낮아졌다는 이런 이슈, 이슈로 인해서, 어, 그렇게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고, 어, 지금, 음, 시간 외에는 현재 다우존스나 선물에서는 지금, 음, 다 빨간색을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아, 지금 장, 음, 앞으로 열리려면은 앞으로 다섯 시간 조금 안 되게 한 네, 네 시간 반 정도 있으면은, 어, 시장이 열릴 건데, 에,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시, 씨피아이가, 아, 좀, 음, 잘 나올 가능성도 있고, 어, 변수가 정부나, 아, 아, 연준에서, 어, 새로운, 음, 어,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뉴스가 비둘기파적인 얘기가 나올 수도 있다고, 어, 저는 생각해요. 왜냐, 지금 어저께 연준에서, 어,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을 봤을 때, 음, 지금 매파적인 얘기만 계속 나오다가, 아, 지금 비둘기파적인 얘기도, 어, 좀, 어, 일부가 껴있는 내용을 봤을 때, 아, 오늘 변수는 그 두 가지가, 아, 시장에서 변수가 나오지 않을까. 아, 씨피아이가 생각 외로 잘 나오거나, 아, 음, 물가지수가, 아, 떨어져서 나오거나, 아, 아니면은, 어, 높게 나왔는데, 에, 어, 새벽 열두 시 넘어서, 어, 어, 비둘기파적인 말을 정부나, 아, 연준에서 할 가능성이, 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